안녕하세요 여러분. 국내외 다양한 전시와 작가, 미술 관련 정보를 알려드리는 예술을 즐기자 Stacey입니다. 이제 완전히 꽃도 피고 날씨도 많이 따뜻해지고 정말 봄이 온 것 같은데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장소는 언제 가도 눈호강이 되면서 정말 멋지지만 특히 이런 봄 날씨에 나들이 겸 드라이브 겸 가기 너무 좋은 장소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여기! 양평에 위치한 구하우스 뮤지엄은요, 국내 일 세대 여성 그래픽 디자이너이신 구정순 대표님께서 지난 한 삼십 년간 모아오신 개인 컬렉션을 이렇게 하우스라는 이름 아래 정말 누군가의 집에 초대받아 왔을 때 보시는 작품들 같은 느낌으로 본인들의 작품들과 그리고 기획전들을 같이 전시하시는 공간입니다. 들어가자마자는 이렇게 데미안 허스트의 작품들을 좀 기획전으로 보실 수가 있는데요. 데미안 허스트는 미술에 관심이 있거나 없거나 이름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왜냐하면 현존하는 작가님들 중에 전 세계의 가장 비싼 작품 가격을 자랑하시는 탑 쓰리 안에 항상 드는 작가님이시죠. 음, 잘 모른다 하는 분들은 좀 전에 해골 그리고 이 나비를 보시면 아, 어디서 본 것 같은데 하실 거예요. 특히 이 해골 같은 경우는 실제 사람의 해골에 다이아몬드를 다다닥 붙인 작품으로 좀 논란이 되기도 했었죠. 네, 바로 옆으로는 저도 너무 좋아하는 한국의 여러 건축물을 반투명한 실크로 만드시는 서도호 작가님의 문도 보이고요. 그리고 이곳은 피곤하다고 잠깐 앉으시면 안 되는 관장님의 의자 컬렉션입니다. 그리고 집 컨셉에 맞게 거실에서도 엄청 다양하고 귀한 작품들을 보실 수 있는데요. 그리고 융푸라고 하는 너무 귀여운 마스코트인 푸들도 보실 수 있습니다. 풀 사이즈 푸들이에요. 보통 많이들 보시는 그런 애완용 짜그만 사이즈가 아니라 원래 정 사이즈의 푸들이라 정말 크고 귀엽습니다. 이름이 융푸라고 하네요. 이름도 너무 귀엽죠? 계속 쳐다보고 움직임이 없어요. 가까이 어느 사정거리 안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꼬리를 <laughs> 치기 시작합니다. 음, 너무너무 귀여워요. 안녕. <laughs> 작품을 보러 왔는데 강아지를 더 많이 보고 있는 것 같죠? <laughs> 융프가 이렇게 손님들과 밖에서 뛰어노는 것도 보실 수 있는데요. 밖에 물건들도 다 작품들인데 혹시 다니다가 다치거나 아니면 작품들이 넘어지거나 하지는 않을지 좀 약간 걱정도 되긴 했지만 워낙 항상 함께하는 멍멍이라 그런지 익숙한 것 같더라고요. 자, 그럼 실내로 다시 들어와 보겠습니다. 네, 이 종이로 만든 빨간 의자는요, 세계적인 뉴욕에 있는 미술관 구겐하임 뮤지엄을 디자인하신 프랭크 게리의 작품이고요. 여기는 의상 디자이너로 유명하신 구호님의 작품, 쿠사마 야요이의 작품, 네, 슬리핑 걸이라는 정말 평안하게 잠들어 있는 아이와 이부광 작가님의 합판으로 만든 저도 언젠간 꼭 collecting하고 싶은 작품도 있고요. 이 의자 많이 보셨죠? 어떻게 앉아도 절대 쓰러지지 않는다는, 야외에 나가시면 직접 앉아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딜 가도 작품들이 쫙 채워져 있는데 대망의 하이라이트 중에 하나인 타다!
응, 호크니.
역시 현존하는 가장 비싼 작가 중에 하나인 정말 어마어마한 사이즈의 데이비드호크니 작품입니다. 앞에 놓인 의자에 저처럼 앉으셔서 마치 작품에 들어간 것처럼 관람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최고의 사진 작가이셨던, 특히 패션 작가이신 헬무트 뉴튼의 책도 보이고요. 어, 너무 유명한 가구들의 미니어처들도 보였는데 책들을 열어볼 수는 없어서 너무 궁금했습니다. 거실이 끝이 아니고요. 안쪽으로는 가구 디자이너이자 건축가인 장 프루베의 작품들이 마치 쇼룸같이 놓여있는 이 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화장실도 실제 사용하는 화장실이 아니고 작품이에요. 이런 장소가 있으면 저절로 막 창의력이 길러질 것 같은 <laughs> 그런 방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안쪽에도 작품을 보실 수 있고요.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네, 건물 외벽에 Big Mind Sky라는 우고 론디노네의 작품을 보실 수 있고요. 이 구하우스의 매력은 어딜 봐도 사방이 다 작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눈 호강하기에 최고인 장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정말 아는 만큼 보이는 장소인 것 같아요. 이 작품들이 아, 작품이구나 라는 느낌보다 이게 뭐지? 이 사람 누구지? 하면서 알아가면서 작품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는 재미가 정말 있고요. 이 작품도 정말 빨려드는 <laughs> 느낌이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역시 너무나도 유명한 데이비드호크니의 작품이고요. Size Does Matter 이라는 전시를 지금 하고 있는데 그 기획전의 일부인 작품들이에요. 그래서 다양한 사이즈에 관련된 좀 재밌게 풀어낸 작품들을 보실 수 있고 또 헬무트 뉴튼의 책이 있습니다. 저 책은 제가 알기로 어 거의 한 이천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책인데도 만져볼 수는 없고 구경만 <laughs> 하실 수 있습니다. 와이프 사랑으로 유명한 알렉스 카츠의 며느리 그림도 보실 수 있고요. 계단 위쪽으로는 최고의 포르투갈 아티스트인 조안나 바스콘셀로스의 작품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어딜 봐도 눈 호강 최고의 장소인 것 같아요. 자, 밖으로 나오면 다시 좀 더 잘 외부의 작품들을 둘러보실 수 있고요. 잠깐 쉬어가실 수도 있고요. 별관이 또 있어서 별관 쪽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좋으니까 약간 산책하기도 좋고 정말 상쾌한 바람 쐬기도 좋은 것 같아요. 별관에서는 제가 정말 기대하던 이렇게 제임스 토렐의 작품을 보실 수도 있었습니다. 네, 별관 옆쪽으로 이렇게 예쁜 파랑 벽돌 벽을 지나고 나면요, 화장실이 있는데 화장실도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게 화장실인가 작품인가 싶을 정도로 너무 멋진 화장실이 보이시는데요. 갈 일이 없으시더라도 한번 문을 열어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저와 이렇게 영상으로 보니까 더 직접 가서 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사실 제가 모든 작품을 당연히 소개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층의 작품들 경우는 거의 제가 소개를 하지 않았는데요. 너무 시간이 길어지는 것도 있었고 제가 방문했었을 때 직접 더 좀 즐기면서 보고 싶다라는 생각에 촬영을 덜 한 것도 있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접 가서 보시면 좀 더 색다른 재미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다 소개는 안 해드렸으니까 가서 한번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일 층에 거실에서 조지 나카시마라는 작가의 의자, 나무 의자를 아마 보셨을 텐데 그 나무 의자 같은 경우는 그 같은 작가님의 작품을 비티에스 알엠님도 소장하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아, 정말 유명한 그리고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그런 작가님들이 많이 보이는구나라는 거 아마 알고 보시면 또 좀 재밌으실 것 같고, 그리고 제프 쿤스의 작품도 있습니다. 제프 쿤스는 신세계 본점에 보시면 그 하트, 보라색 하트 작품, 음, 아시죠? 뭐 그것뿐만 아니라 강아지 작품도 있고 뭐 유명한 제프 쿤스 작품들 많잖아요. 어, 여러 그래서 알고 보면 알수록 더 많이 보이는 이 koohousemuseum, 제가 정말 강추하는 장소니까 나들이 겸 한번 가보시길 추천드리고요. 관람 시간은 월화가 휴무입니다. 그래서 수, 목, 금 한 시부터 여섯 시에 관람을 하실 수 있고, 주말에 가신다면 열 시 반부터 여섯 시까지 관람을 하실 수 있는데, 사실 저 같은 경우는 항상 문 닫을 때쯤 막바지에 거의 쫓겨나다시피 나오는 <laughs> 케이스예요. 보다 보면 정말 하나하나 자세히 봤던 것도 또 새롭고 어, 뭔가 또 재밌는 게 추가가 돼 있고 해서 항상 좀 오래 천천히 보는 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급하게 가지 마시고 시간을 좀 천천히 넉넉히 가지고 가셔서 하나하나 다 곳곳을 즐기고 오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번에 더 멋지고 재밌고 흥미로운 전시 소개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그럼 그때까지 안녕!
네.